에스프레소맛 쿠키! 소울잼 연구는 잘 되고 있어? 아, 좀 피곤해 보이는 것 같아.
피곤하다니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아까부터 에스프레소를 네샷 넣은 커피를 마셨는걸요.
우리는 보통 그런 상황을 피곤하다고 한다고. 괜찮은 거지?
네, 아직은 버틸 수 있습니다. 우선 소울잼의 힘을 설탕으로 만든 매개체에 옮겨 담는 실험에 성공했습니다. 어제 초코머드 타운에서 얻은 재료가 큰 역할을 해주었죠.
오, 굉장하다. 그럼 이제 소울잼 연구가 끝난 거야?
아니요, 아직입니다. 이유는 모르겠지만 힘을 사용하려고 하면 자꾸 깨지더군요. 벌써 몇 번째 폭발을 경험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상황인데 다들 신나하고만 있으니.
그럼 어떡해? 내가 도와줄 게 있을까?
아니요. 이제 남은 건 저 혼자 밝혀내는 편이. 아, 아니다. 혹시 커피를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? 졸음을 쫓기 위해 마셔야겠습니다. 그것도 아주 진한 걸로.
커피! 알았어. 내가 맛있는 걸로 구해다 줄게. 자, 커피 가져왔어. 따뜻한 게 식기 전에 어서 마셔.
이건...
어, 왜 그래? 뭐 들어갔어?
아니, 이건 라떼군요.
응. 내가 구할 수 있는 커피가 그것밖에 없어서.
어쩔 수 없지. 지금은 급하니까 이거라도 마셔야겠네요. 다만 라떼 맛 쿠키한테는 비밀로 해주십시오.
어, 그, 그래. 알겠어.
하, 어쨌든 카페인을 마시니 살 것 같네요. 그럼 연구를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.